두 번째 면접을 보러 왔고요. 예전에 인턴했던 회사 근처여서 살짝 PTSD 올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여기 멋있는 회사 많네. 맞아, 많았었지. 이렇게 건물이 많은데 내가 앉을 자리 하나가 없네. 지금 어제랑 그저께 이틀 내내 아팠거든요. 면접 준비를 거의 못했어요. 그래서 지금 사실 좀 되게 좀 불안하고, 말을 하는 건 어려운 게 아닌데 막 너무 준비를 안 한 게 티가 나는 질문을 하시면 어떡하지? 이런 고민도 들고. 하지만 난 평소에 준비 많이 하니까 괜찮겠지? 그냥 평범한 질문으로 해주셨으면 좋겠다. 자소서 쓰다가 너무 열받아서 카페 모카 시켰는데 맛이 없어요. 자소서가 한 줄도 안 써지네요. 이런 날이 좀 있더라고요. 한 줄도 안 써지는 날이. 아이고. 도대체 결과가 언제 나오는 거야? 이번 주에도 서류를 하나 떨어졌고요. 근데 뭐 그거 워낙 대충 써가지고 이번 주는 좀 약간 현타가 왔다 그래야 되나? 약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 막 이런 생각도 들고, 사실 쓸데없는 생각이란 걸 알지만 막 아무 여러 가지 안 쓰고 뭐 좀 상태로 쓰는데 중간까지 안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상태도 굉장히 안 좋은 상태고 약간 슬럼프 비슷한 감정을 느끼 슬럼프 비슷한 감정을.